그건 얘가 싫은 것 같아.
자,
얘가 싫은 것 같아.
보시면 사십오 번.
내가 싫은 것 같아. 넌 많이 아니 넌 넌 많이 어떻게 해야 돼? 넌 배신자.
자, 넓이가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래요.
약간 어,
그러면 원래 넓이랑
피 나왔어.
그 다음에 피큐알의 넓이의 비율을 찾으래요. 비율을. 원래 넓이랑 피큐알.
싫은데.
그러면 자, 얘를 풀 수 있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여러 가지 있는데 어, 뭐가 제일 쉬운지 한번 보세요. 셋 다 뭐 딱히 엄청 쉽지는 않거든요. 그나마 제일 선생님 생각하기에 제일 쉬운 방법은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쉽거든요. 일정한 비율로 몇 대 몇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나누게 되면 얘네들은 닮음이라는 걸 이용해서 푸시면 그게 제일 쉬워요. 그래서 여기가, 아 근데 각도를 모르는구나. 이 대 일이라고 했는데 각을 몰라서, 아 그건 안 되겠다. 자, 보조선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있어.
두 변과 끼인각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가지. 음, 뭘로 해줄까? 자, 이걸로 먼저 해볼까요? 자, 이렇게 보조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전체 넓이를 S라고 하면 이 대 일이니까 이쪽이, 이 왼쪽이 이에스가 되고 오른쪽이 S가 됩니다. 이렇게. 높이는 똑같은데 밑변 길이의 비율이 이 대 일이라서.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에스죠. 여기가 이에스예요. 그러면 다시 이 대 일이니까 요 넓이와 요 넓이의 비율이 이 대 일이라서 여기는 삼분의 이에스가 됩니다. 이렇게 삼분의 이에스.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이게 S인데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죠. 이 일 대 이니까. 그래서 여기가 삼분의 이에스가 되어요. 이렇게 삼분의 이에스?
아니에요.
삼분의 어, 이에스였구나. 전체 넓이를 지금 삼에스라고 잡은 거예요.
이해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구하기 위해선 이 보조선으로는 안 되고 다른 보조선 하나만 그릴게요.
왜 그러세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럼 이 넓이가 S고 이 넓이가 이에스고 그 다음에 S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므로 여기도 삼분의 이에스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전체 넓이는 삼 에스인데 작은 삼각형의 넓이는
내가 이제
작은 삼각형의 넓이는 삼분의 육 에스, 즉 이 에스이므로 이에스가 맞나? 아, 삼 에스에서 삼분의 육 에스를 뺀 거 S가 되므로 답은 삼. 요렇게 끝내면 돼요. 요렇게.
원추가
보조선을 이용해서 몇 대 몇, 몇 대 몇, 몇 대 몇 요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요렇게 하시면 계산이 간단하고요. 아니면 두 번째로 두변각 끼임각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는데, 근데 두번째 풀이는 너네가 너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여기 이 원추가 고
어, 계산이 조금 길어서. 그래서 이렇게 보조선을 이용해 가지고 몇 대 몇으로 나눈다고 얘기하면 그 한 변이랑 몇 대 몇으로 나누는 점들을 연결시켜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시켜서 그냥 전체 삼각형에서 넓이가 얼마가 된다 이렇게 푸세요.
두 개가
요게, 요게 간단해요. 요게. 음. 자, 그 다음에 사십육 번. 자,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가 사예요. 비씨는 루트 이십육이래요. 에이디랑 씨디를 곱하면 삼십이래요. 비에이씨가 사분의 파이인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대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하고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하면 에스 원분의 에스 투가 오분의 육일 때 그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원이 이렇게 있고요. 에이디랑 씨디, 어, 저걸로 넓이 구하라는 건가 보구만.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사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이십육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씨디, 여기가 사십오 도래요. 자, 이렇게 생겼대요. 자, 여기가 사십오 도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사래요. 여기가 루트 이십육이래요. 네. 자, 그런 다음에 뭘 줬냐면 에이씨디, 에이씨와 씨디의 길이, 에이씨와 에이디와 씨디의 길이를 줬어요. 이걸 X라고 할게요. 이걸 Y라고 할게요. 요렇게. 그래서 엑스와이가 삼십이라는 걸 줬어요.
이렇게 줬고요. 에이비씨의 넓이가 에스 원이고 에이씨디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했을 때 에스 원에다가 오분의 육을 곱하면 에스 투가 된다고도 줬어요. 요렇게. 자, 그러면 두 변과 끼인각을 이용해 가지고 넓이를 찾아주시면, 두 변과 끼인각을 이용해서 넓이를 찾아주시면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를 이용해서 에스 원이야, 투야? 에스 투를 구할 수가 있어요. 저 각도를 이용해서 에스 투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저희가 사십오 도라는 걸 이용하시면 저 각도를 찾아낼 수가 있구나. 어, 그러면 에스 투 넓이를 그냥 구할 수가 있네요. 그냥 하면 돼요. 자, 봅시다. 여기의 길이만 찾아주면 문제가 끝나겠네요. 여기의 길이만 찾아주면. 자, 여기의 길이를 A라고 잡아주시면 코사인 법칙 쓸게요. 코사인 사십오 도는 사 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루트 이십육 제곱 뭐라는 거야? 어, 나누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A 이렇게 되고요. 코사인 사십오 도는 따라서 A 값을 구해주시면 A제곱 빼기 십은 사 루트 이 A가 돼서 넘겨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사 루트 이 A 빼기 십은 영이 됩니다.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도 되고 아니면 혹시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을까요? 곱해서 십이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십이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사 루트 이 되는 두 수.
아, 이래서
그럼 루트 이를 가지고 있는 숫자여야 될 거야.
나도 몰랐거든.
더해서 루트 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루트 이, 루트 이면 이제 오 남았지? 여기 마이너스 오, 여기 플러스 일 요렇게.
어, 처음 생각해봐.
따라서 A의 길이가 오 루트 이라는 걸 찾아주면, 여기가 오 루트 이라는 걸 찾아주면, 그럼 에스 원이 뭔지 알죠? 이제 A, B, C. 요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루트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가 됩니다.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이분의 일. 요렇게. 그래서 에스 투가 얼마라는 걸 찾을 수 있냐면 십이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 따라서 이분의 일, 엑스, 와이 여기를 세타라고 잡을게요. 사인 세타가 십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얘가 삼십이라고 했으니까 사인 세타는 십오분의 십이, 오분의 사라는 걸 알 수 있겠다.
사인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요. 외접원의 반지름은 사인 세타분의 오 루트 이가 이알인 거 이용해서 반지름 구해주시면 문제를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여기가
두 변과 끼인 각이 아니더라도
여기도 사인이고
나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이 연두색 삼각형의 넓이가 궁금하니까 두 변과 각 하나를 줬을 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이 연두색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
여기도 네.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 나오니 여기 사인 세타 값을 바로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사십구 번. 사십구 번 보시면,
이래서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팔인 원 위의 세 점 에이비씨에 대해서 호의 길이의 비율을 주면 넓이의 비, 저기 중심각의 크기의 비율을 준 것과 똑같습니다. 호의 길이의 비율을 주면 중심각의 크기를 줬다라고 생각하세요.
A도
따라서
사인이
비씨 대 씨에이 대 에이비가 이 대 삼 대 루트 칠이라고 얘기하면 이 대 삼 대 칠이라고 얘기하면 중심각도를 바로 구해주세요.
이게 이걸 무조건 이거를 이거를 보면 사인 지금
요렇게가 전체가 십이니까 일마다 삼십 도입니다. 여기가 육십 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삼이니까 구십 도가 되고요.
이걸 이걸 근데
그 다음에 칠은 이백십 도가 되는 요 상황입니다.
이걸
지금 요렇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정도는
반지름은 팔이라고 했거든요. 여기가 팔이에요. 그러면 정삼각형이니까 여기도 팔이겠네요. 여기가 팔이에요. 이등변 삼각형이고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가 팔 루트 이겠네요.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도면요. 원주각 중심각. 자, 여기가 이백십 도니까요. 여기가 이백십 도니까요. 끼인 각도 여기를 찾아주시면 여기가 백오 도가 될 겁니다. 따라서 이분의 일, 팔 곱하기 팔 루트 이 곱하기 사인 백오 도로 문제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너네가 모를까봐 사인 백오 도도 문제에서 줬어요. 사인 백오 도도 문제에서 줬고요. 자, 그 다음에 오십칠 번. 어, 야, 잠깐만요. 여기까지 잠깐 정리해 보시고.
네, 뭐 무조건 이용해.
요걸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무조건 이용해야 돼.
그러면
여기까지 갖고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요거 쉽게 푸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미리 알려주고 봤었으면 너네가 저기 십 몇 번이었더라? 어디 갔냐? 하나 있지 않았나 이번에? 어, 십 번 같은 문제 좀 편하게 풀 수 있는 건데, 저기 어, 대수시험 십 번 같은 문제 요거 시험에 그래도 좀 나오는 편이라서 그냥 빨리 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오십칠 번도 똑같은 상황이죠. 그 서술형 푸는 방식은 계속 설명해드렸으니까 이제는 빨리 푸는 방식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브라마굽타 공식이라고 하는 건데 헤론 공식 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헤론 공식 연장. 자, 헤론 공식은 헤론 공식이랑 근데 살짝 다르게 생겼는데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자, 헤론 공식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다 더한 다음에 반으로 나눈 걸 그걸 일단 곱하고 하나씩 뺀 걸 이렇게 세 번 곱해서 총 네 번 곱했죠. 근데 이것도 총 네 번 곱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 다 더하세요. 그럼 십이죠. 반으로 나누시면 육이죠. 육에서 삼 빼고 육에서 삼 빼고 육에서 이 빼고 육에서 사 빼면 문제 끝. 삼 나가고 이 나가면 답은 육 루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넓이를 찾아주시면 그냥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걸 브라마굽타 공식이라고 하는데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넓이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넓이, 넓이 공식이에요. 헤론이랑 비슷해서 헤론 외우신 분들은 훨씬 더 좀 편하게 받아들이실 텐데. 루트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 S 빼기 D인데 S는 다 더해서 반 나눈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기 대수, 저기 대수 문제 십 번도 보시면, 대수 문제 십 번도 보시면, 근데 얘는 저기 서술형에서는 못 써요. 서술형에서는 못 쓰니까 쓰면 아마 점수를 못 받을 거라서, 그래서 이거 요렇게 갈라서 정석풀이가 이거예요.
요렇게 갈라서, 아, 요 새끼랑 요 새끼랑 더해서 백팔십 도니까 코사인이 부호만 다르다. 그래서 여기를 알파라고 잡, 여기를 코사인 알파라고 잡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다. 해가지고 요거 제곱은 사 제곱 더하기 정석풀이는 이렇습니다. 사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코사인 알파가 반대쪽에서는 삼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와 같다. 왜? 요 길이가 공통이니까 이 길이를 지금 코사인 법칙을 두 번 쓰면 요거랑 요거랑 같다라고 해서 코사인 알파 값이 나오고 그걸로 사인 알파를 구한 다음에 이분의 일 이, 사 사인 알파, 이분의 일 삼, 삼 사인 알파 이렇게 푸는 건데 서술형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근데 이제 객관식이나 단답형으로 나오면 요거 다 더합니다. 십이, 절반 나눕니다. 육. 그 다음 육이면 이제 하나씩 빼가지고 다 곱해주면 바로 넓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대수 십 번은 이게 이, 이, 저기 우리 이게 구주입의 문제는 이, 이, 오였어요. 이, 오. 조금 더 그지 같은데 짝수가 아니라서. 자, 이분의 십일에서 다 더하면 십일이죠. 이분의 십일에서 오를 빼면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 뺄 거니까 그건 착하네요. 이분의 칠 세 번. 그럼 이분의 칠 하나는 그냥 튀어나가고 사분의 칠까지는 튀어나가고 칠이 하나 남네요. 이렇게 사분의 칠 루트 칠 해가지고 푸시면 빨리 풀 수 있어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넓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넓이 쉽게 구하는 공식. 한슬아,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풀면 쉽다고? 이렇게 풀면 쉽다고. 다 변 길이를 더해서 반 나눈 다음에 그걸 하나씩 빼가지고 네 개를 곱해서 루트 씌우면 바로 넓이가 나온다고. 헤론 공식은 기억나요? 헤론?
이거 빠지는 거.
어. 싹 더해서 반, 삼각형 넓이야. 싹 더해서 반 나눈 다음에 그 새끼랑 그 새끼에서 세 변을 한 번씩 뺀 거 네 개를 곱해주면 넓이가 나오는 게 헤론 공식이거든. 그거랑 거의 비슷하니까 외워두시고 써먹으시면 편해요. 자, 그 다음에 육십사 번. 자, 평행사변형 대각선이 이루는 각도의 크기가 백이십 도면 넓이가 얼마인지를 찾아달래요. 자, 여기가 삼이야. 여기가 사야.
이런 평사가 있고 요 끼인 각도가 백이십 도래. 이렇게 평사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평사의 넓이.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성질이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A라고 잡으시면요, 여기도 A고요. 여기를 B라고 잡으시면요, 여기도 B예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두 번 쓰셔서 A와 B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게 됩니다. 자, 코사인 백, 백이십 도는 사제곱으로 할까요? 그래야 조금 더 예쁠까? 자, 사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이에이비 코사인 백이십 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렇게. 그 다음에 거시기 요쪽 요쪽 육십 도 삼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이에이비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요렇게 됩니다. 그럼 이 두 식을 빼면 뭐가 나와버려요? 에이비가 얼마인지 나와버리죠?
오 번.
그러면 대각선으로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에이 곱하기 이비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였던 거 기억납니까?
아, 이거 방심한.
에이비만 찾으면 요 사각형 넓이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둘이 빼서 찾아주세요. 이것도 무슨 생각한 겁니까? 더해서 백팔십 도인 상황입니다. 코사인이 부호만 다른 상황이라고요. 그걸 이용해서 식을 이쁘게 해서 에이비만 찾아내면 끝나겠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더해서 백팔십 도 되는 상황이 활용이 되게 많이 나오니까 아하, 여기가 백이십, 여기는 육십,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는 플러스 이분의 일. 그럼 두 식을 빼면 에이비가 예쁘게 나와서 그냥 에이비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얘는
자, 여기까지 싹 정리해보세요.
얘는 위아래가.